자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파티 이제 끝나셨나요? 네. <laughs> 저는 머리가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죄송합니다.
예.
네, 제가 많이 넋을 잃고 뵀는데 일 회 때 출연하셨다고요.
예.
국가가부른다.
예, 맞습니다. 이렇게 출연했습니다.
아, 그러셨어요? 우리 좀 어떻게 좀 호응 좀 해주세요. 같이, 같이 출연하셨잖아요. 출연하셨는데요. 우리 그때 강제 다이어트 하신다 그래가지고 우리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가 계속 진행되고 아니면 어떻게 되고 계시나요, 지금?
예, 다이어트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러셨어요?
그리고 밥도 이제 제가 차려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.
바람직하네요. 네, 일단은 또 드셔야 되니까. 네, 오늘도 어떻게 양구에서 오셨나요?
네.
아, 멀리서 오셨는데 오늘은 공연 어떻게 저녁?
저녁 공연이요.
아, 저녁 공연이요? 아, 그래서 하여튼 두 분이 이렇게 오셨는데 너무 다정한 모습 너무 감사하고요. 우리 영흠님 오늘 여기 배너에 지금 서 계시는데요. 우리 영흠님 사랑하는 마음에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릴게요.
당신은? 하여튼 방송 출연 이후에 저희 저 유명 인사가 됐고요.
한 말씀. 네.
동네에서 알아봐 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네, 그 영흠 씨 덕분에 지금 행복한 시간 계속 보내고 있고 앞으로도 영원한 영흠 씨 팬으로 남겠습니다.
우!
네.
감사합니다. 영흠 사랑 감사합니다.